어, 안전검사에서 검사원의 자격은 시행규칙에서 백삼십 조에 나오고 어, 자격이 맨 처음에 국가기술자격법에 의해서 기계, 전기, 전자, 화공 또는 산업안전 분야에 어, 분야에서 자격증을 취득한 다음에 어, 얼마 정도의 실무 경력을 가지고 있어야 하느냐면 기사는 삼 년 이상이고 산업기사는 오 년 이상, 기능사는 칠 년 이상이에요. 그리고 고등교육, 그러니까 사 년제 대학교를 나왔는데 그게 어, 분야 학과가 저 기계, 전기, 전자, 화공, 산업안전 분야의 학과를 졸업하고 나서 실, 그 실무 경력이 삼 년 이상, 그리고 요거 사 년제 학교 뺀 나머지 학교에서 기계전기, 전자, 화공 또는 산업안전 분야의 학과를 졸업하고 나서는 실무 경력이 오 년 이상이에요. 오 년 이상. 그리고 어, 고등학교랑 고등기술학교를 졸업을 하고 기계전기전자 화공 관련된 학과를 졸업하고 나서는 어, 실무 경력이 칠 년 이상이 있어야 돼요. 그리고 나머지 하나가 자율검사 프로그램의 안전에 관한 성능검사 교육을 이수한 후 실무 경력이 일 년 이상인 사람. 그러면은 어, 지금 국가기술자격법에 해당되는 어, 총 그 실무 경력을 보면 칠 년인 것 같아요. 칠 년. 그러면은 기능사도 총 합쳐서 칠 년이잖아요. 그러면은 산업기사는 만약에 이 년제 졸이다 그러면은 이 년을 빼면 오 년 이상. 그리고 기사가 대학교에 사 년이라고 보면 사 년을 뺀 나머지 삼 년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리고 사 번의 어, 항목을 봐도 우리 기사는 대학교 졸업생들이 볼 수 있잖아요. 사 년제. 그러면은 수업 연한이 사 년인 학교에서의 어, 경력이 토탈 칠 년에서 사 년을 빼면 삼 년 이상을 경, 실무 경력이 있어야 되고, 그 고등교육법에서 이거의 외 학교 같은 경우는 어, 칠 년으로 하면 요걸 이 년으로 제한다고 하면 요거 같은 경우도 그 산업기사에 해당되는 그 오 년 이상으로 보시면 되겠죠. 그리고 나서 어, 고등학교랑 고등기술학교는 그 기능사에 해당되는 것처럼 칠 년 이상 그 실무 경력을 가지면 검사원의 자격을 저기 검사원의 자격이 돼요.